오늘 이렇게 뵈니까 <clears throat> 병아리 같은 분들이 계시네요. 노란 병아리들도 주변 주변에 중간중간에 앉아 계신데 오늘 이 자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지난주 그 인도의 한 불교 사원입니다. 부다가야라고 하는 이 4대 성지 중에 하나인데 그 성지에서 기독교 청년, 우리 한국인 기독교 청년 3명이 찬송가를 부르다가 그곳에서 묵언 수행을 하던 한 스님에게 발각이 되어서 사람들에게 문제가 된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문제가 되자 찬양을 부르던 청년들은 아마 줄행랑을 쳤다고 하는데요. 그 사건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과연 선교란 무엇인가, 그게 정말 올바른 방식인가에 대한 질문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실제로 오늘날 선교와 관련된 많은 이야기들이 있고 실제로 우리 한국 기독교 교회에 대한 많은 사람들의 비난과 비판이 일었던 이유 가운데 하나가 그런 공격적인 선교 방식이 그 이유 중에 하나였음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것에 대해서 여러 가지 논란의 여지는 있지만 곰곰이 생각해 볼 필요는 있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목적이 어찌 됐든 과연 그것을 통해서 진정 그들이 생각했던 목적을 달성을 할 수 있었을까? 이런 질문을 하게 되죠. 실제로 예수께서는 우리들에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 모두에게 선교의 사명을 다 주셨죠. 가서 땅끝까지 가서 하나님의 복음의 씨앗을 뿌리라는 것이, 그래서 제자를 삼으라는 것이 분명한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우리는 소명으로 알고 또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의 지체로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그것은 매우 중요한 인생의 목적이 되고 또한 우리가 신앙의 표본이 되는 것은 어김없는 사실이죠. 그러나 그것을 어떻게 하느냐에 대해서는 여전히 많은 논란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을 따른다 하더라도 이런 질문들이 남지요. 여러분, 복음의 그 씨앗을 뿌린다라고 할 때 그 복음이 과연 무엇입니까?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바로 그 복음의 씨앗을 땅끝까지 뿌리는 것인데요. 근데 복음이라고 하는 것도 우리가 곰곰이 생각을 해보면 결국 하나님의 말씀 아닙니까? 근데 그 복음이라고 하는 것을 여러 가지 이야기할 수 있겠지만 그 중에 하나가 무엇일까요? 어찌 보면 예수께서 우리에게 주신 새 계명이죠. 서로 사랑하라는 말씀. 어찌 보면 복음의 가장 큰 핵심 중에 하나는 사랑이라는 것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사랑을 심으로 나가는 겁니다. 그런데 말이죠. 사랑을 남이 원하지 않는데 내 방식대로만 사랑을 준다고 해서 과연 그 사랑이 열매를 맺을 수 있을까요?
전혀 마음에도 없는 사람한테 가서 사랑한다고 고백하는 것이 정말 옳은 방식이 될 수 있을까요? 어찌 보면 그렇게 사랑을 이야기하는 것은 강요하는 것이 될 수도 있고, 또 그것은 자기의 충족, 욕구를 충족하거나 자기의 만족에 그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말하는 복음, 선교라고 하는 것도 과연 무엇이 먼저 되어야 할 것인가, 무엇이 중심이 되어야 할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사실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본문 말씀은요, 복음의 씨앗을 뿌리는 그 모습이 어떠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아주 분명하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읽은 이 복음서의 말씀이죠. 씨 뿌리는 자의 비유로 너무나 잘 알려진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이 씨 뿌리는 자가 어디에 씨를 뿌리느냐에 따라서, 그 토양에 따라서 결국 씨가 열매 맺는, 그리고 열매 맺을 수도 있고 맺지 못할 수도 있고, 맺어도 30배, 60배, 100배로 맺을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이 말씀 비유는 실제로 예수께서 당시 유대 사람들, 많은 농경사회, 농경민으로 살아가던 사람들에게 그들이 이해를 돕기 위해서 주신 말씀 가운데 하나였죠. 근데 이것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당시 유대 사회의 농경 문화를 좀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밭을 일구고 그리고 논에 모를 심고 하는 이 과정을 보게 되면 이 한국 사람들은 2모작이나 3모작과 같이 몇 번의 밭을 일구어 갑니다. 예컨대 봄에는 무엇을 뿌리고 그리고 가을에는 다시 다른 작물을 뿌리는 그런 방식을 취한단 말이죠. 그걸 위해서는 밭을 토양을 잘 가꿔야 될 것 아닙니까? 그래서 밭을 몇 번이나 뒤집어 엎습니다. 뒤집어 엎는 이유는 뭐냐면 그것이 좋은 토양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죠. 가꾸어 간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당시 유대 사회에는 이런 농경 문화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밭을 일구는 것, 처음에 밭을 일구고 나면 그대로 심고 그 위에 씨를 뿌리는 게 전부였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 말씀의 이 내용, 돌밭이 되거나 길이 나거나 또는 가시덤불이 되는 것은 어떤 특정한 공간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사실은 원래 밭이었던 곳이 그렇게 변화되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해 준다는 거죠. 무슨 말이냐면 밭이 있었는데 그 밭을 신경 안 쓰면요, 시간이 지나면서 거기에 길이 생기기도 합니다. 사람들이 오가면서. 또 그곳이 오래 지나면서 돌이 생겨나기도 하고요. 가꾸지 않으니까 나중에는 거기에 가시덤불이 생겨날 수도 있다는 것이죠. 곧 오늘 이야기는 일부러 씨 뿌리는 사람이 어디 찾아가서 잘못된 길에 씨를 뿌리거나 또는 가시덤불이나 돌밭 위에다 씨를 뿌리는 내용이 아니라 원래는 밭이었는데 그렇게 변화된 곳에 씨를 뿌린다 이 이야기인 겁니다. 밭에 뿌렸는데 결국 그 밭이 변화가 되어서 그런 상황이 되어버렸더라라는 것이 사실 오늘 비유의 중요한 내용 가운데 하나라는 거죠. 이러한 농경 문화를 우리가 이해하고 본다면 오늘 본문 말씀의 핵심은요, 사실은 변화되어 가는 그 밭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음을 알게 된다는 겁니다. 흔히 이야기할 때 어디다 씨를 뿌려라 하는 이야기가 아니라 그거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씨 뿌리는 사람이 열매 맺기 위해서 씨 제대로 뿌리죠. 그렇지 않으세요? 물론 가끔씩 엉뚱한 데 뿌리는 분들도 있겠지만 제대로 열매를 맺기 위해서 결과를 얻기 위해서 당연히 뿌려야 할 곳이 어딘가는 농부라면 다 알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오늘 그 이야기는 그런 내용이 아니라 변화되어간 바로 밭에 대한 이야기라는 거죠. 그리고 그것은 바로 다른 무엇이 아니라 우리 마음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셨죠. 하나님 우리를 창조하셨을 때 인간을 보시고 뭐라 얘기하셨냐면 보기에 아름다웠다고, 보시기에 좋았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우리 마음밭이요, 처음에는 보시기에 참 좋았더라 이 말입니다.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사람들이 어떻게 변화되는 줄 아십니까? 제 갈 길 가는 길 찾아가는 거예요. 이렇게 사니까 좋더라. 삶이란 이런 것이더라. 자기 길이 생겨나더라 이 말입니다. 마음 가운데. 그것이 오래되니까 뭐가 생겨나냐면 굳건한 아집 같은 돌멩이 같은 것들도 생겨납니다. 그리고 그것도 신경 쓰지 않으니까 나중에 무슨 일이 생겨나는 줄 아십니까? 꼬여버려서 가시 덤불같이 마음이 꼬이는 상태도 생겨나더라 이 말입니다. 오늘 우리 마음이 그렇지 않나요? 주일날 예배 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돌아가면서 마치 하나님과 함께하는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복음의 씨앗이 내 안에 떨어져서 나는 말씀 가지고 하루하루를 살 수 있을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정작 세상에 나가지만 하루 이틀 지나가면서 내 마음속에요, 하나님 뜻이 아니라 내 길이 무엇인가를 먼저 찾게 되고 시간이 지나면서 이게 옳은 것이라고 자기 아집과 고집이라는 돌멩이가 생겨나고요. 나중에는 말 한마디만 들어도 꼬여버리는 가시 덤불 같은 것이 내 마음속에 생겨난다 이 말입니다. 그게 우리 마음 상태 아니냐 이 말이에요. 근데 놀랍게도 오늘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에요. 복음이라는 씨앗, 그게 어디서 자라나는 줄 아십니까? 우리 마음밭에서 자라나는데 그 마음밭의 상황은요, 비옥한 토양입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하나님께 열린, 하나님께로 받은 그 비옥한 토양에서야 비로소 열매가 맺어진다 이 말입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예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말씀이죠. 그런데 놀랍게도 이 말씀이요, 자라게 하시는 이 모든 과정이 우리의 뜻이 아니다 이 말입니다. 씨 뿌리는 사람이 뿌렸어요. 그것이 우연치 않게 돌밭에 떨어지기도 하고 가시밭에 떨어지기도 했는데 제대로 된 토양에 씨가 뿌려졌다 이 말입니다. 근데 나중에 지나고 보니까 열매를 맺는 것은 제대로 된 토양에만 열매가 맺어지더라. 그것도 30배, 60배, 100배로 커지더라. 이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씨 뿌리는 사람이 한 건 뭡니까? 뿌린 거밖에 없지요. 씨를 뿌리는 겁니다. 그러면 그것이 자라나는 것은 무엇입니까? 관건은 어느 토양에 뿌려진 거 말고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그러면 자라나는 건 무엇입니까?
바람이 불어야지요. 적당한 해가 비춰줘야지요. 그리고 거기에 적당한 비도 와주어야지요. 이 모든 것은 자연이 주는 것 아닙니까? 곧 하나님이 준다 이 말입니다. 놀랍게도 씨 뿌리는 사람은 토양 위에 제대로 뿌리면 그게 끝입니다. 나머지는 다 누가 하는 겁니까? 바로 하나님이 행하신다 이 말입니다. 오늘 예수님의 비유의 핵심은요, 바로 그 얘기죠. 우리 마음밭에 우리가 행할 것은 한 가지도 없습니다. 그저 내 마음을 비옥한 토양으로 갖추는 것밖에 없다는 거죠. 그 비옥한 토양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받기 위해서 내 마음을 드리는 것 말고는 없다 이 말인 거죠. 하나님의 자녀, 믿음의 토양을 갖는 것. 그래서 내 모든 것을 열어서 하나님께서 내 마음속에 오셔서 역사하라고 모든 길을 내어드리는 것, 이거밖에는 없다라는 겁니다. 오늘 이것이 바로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예수께서 하시는 것이죠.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열어서 믿음으로 주님을 받습니다. 그러면 그곳 위에서 자라나게 하시고 열매 맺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 한 분뿐이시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죠. 선교, 나가서 우리가 무언가를 뿌리고 하는 행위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고집이 아니라 그조차도 하나님께 열어두어야 한다 이 말입니다. 어찌 그렇지 않고서 열매를 맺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리고 어찌 보면 선교의 시작은 내가 무엇을 행한다라는 것이 아니라 나를 통해서 행하실 수 있도록 하나님께 내 마음을 내어드리는 것, 이것이 우선이 되어야 한다 이 말입니다. 물론 우리가 어딘가에 가서 복음을 전하고 하는 것은 분명히 중요한 일이죠. 하지만 변화되지 않는 내가 간다고 해서 변화될 일이 있겠습니까? 신앙의 근본이 서지 않고 어떻게 사람들을 변화시킬 수 있겠느냐 이 말입니다. 몇 주 전에 아브라함과 이삭의 이야기를 우리가 함께 나눈 바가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순종하는 마음으로 갔지요. 바로 마음밭이요 비옥한 토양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올 수 있는 모든 준비가 되어 있던 사람이지요. 그래서 갔습니다. 근데 놀라운 사실은요, 이삭도 쫓아갔다는 것 아닙니까? 아무 이유도 모르고 아무것도 모르지만 그래도 쫓아갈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은 아버지에 대한 믿음도 있었기 때문입니다. 신뢰가 있었던 것이죠. 그가 보여준 믿음의 토양이 좋다라는 사실을 이미 아들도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 역시 아버지를 신뢰하는 마음으로 따라갈 수 있었다는 겁니다. 오늘 선교의 출발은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 마음이 씨 뿌리기에 적합한 믿음의 토양, 그것이 되어야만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일 수 있는, 그래서 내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으로 변화되는 길임을 오늘 예수께서는 말씀하고 계시다는 겁니다. 또 다른 본문은 이 믿음의 토양이 그래서 어떻게 달라지는가 하는 두 부류의 인간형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 이야기, 에서와 야곱의 이야기는 너무나 잘 알려진 이야기죠. 팥죽 한 그릇으로 장자권을 빼앗은 이 야곱의 계략에 대한 이야기로 잘 알려진 내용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성경을 읽어보다 보면 여러 가지 질문들이 나타나게 되는데 그중 하나가 바로 이 내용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저는요, 개인적으로 에서가 낫지 않으세요? 앞만 봐도 호감이 가는 인간형은 에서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남자답지 않습니까? 그깟 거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하는 현실에 그런 거 아무것도 아니야, 이것쯤은 별거 아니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마음. 동생이 자기 속이고 말이지요. 장자권 뺏어가서 도망가서 수십 년 있다 돌아오는데 말이에요. 야곱은 형한테 맞아 죽지는 않을까 쫄면서 오는데 그를 맞이하는 형의 모습은 어땠습니까? 대범하지 않습니까? 형은 아우를 안아주는 마음으로 안아주지 않습니까? 어떻게 보면 남자다운 용맹스러운 그리고 통이 큰 사람이 에서라는 생각을 해보는데, 반면에 야곱은요, 날 때부터 형 뒤꿈치 쥐고 나와가지고 하는 일 족족 하는 거 보면 참 밉상 아닙니까? 형 속여서 장자권 뺏어내고요. 가서도 이 여자 저 여자 속여가면서 말이죠. 골라가면서 소위 말해서 진상 아닙니까? 근데 놀랍게도 말이죠. 성서에 의하면 하나님께서 그의 자녀들로, 그래서 그의 12 민족을 세우는 그 중심으로 누구를 잡느냐, 누구를 선택하느냐, 에서가 아니라 바로 야곱을 선택한다 이 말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오늘 본문 말씀은 그에 대한 유일한 단서를 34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맏아들의 권리를 가볍게 여겼더라. 그것을 중하게 여기지 않았더라 라는 이야기입니다. 유일한 단서가 그거 한 가지입니다. 맏아들의 권리를 중요하게 여기지 않았더라. 그것이 바로 야곱이 선택된 유일한 이유라는 것이죠. 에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야곱을 선택한 이유는 바로 맏아들의 권리를 그는 중히 여겼고 그의 형 에서는 중하게 여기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럼 이 맏아들의 권리라는 게 과연 도대체 뭘까요? 이 당시 유대 사회에서 이 맏아들의 권리라는 것, 흔히 말해서 상속권입니다. 장자의 상속 권한이죠. 이 장자의 상속권은 두 가지 특권을 갖고 있었습니다. 이 첫 번째는 외적인 특권인데, 외적인 특권의 한 가지는 바로 정치적인 거죠. 말하자면 한 가족 또는 한 가문, 한 부족의 통솔권을 갖는 특권입니다. 그에게 모든 위임된 권한이 있었다 이 말인 거죠. 또 다른 하나는 바로 경제적인 겁니다. 뭐냐면 상속을 받을 때 남들보다, 다른 형제보다 두 배 더 받을 수 있는 권한을 얻게 되는 거죠. 이것이 바로 외적인 특권입니다. 두 번째로 내적인 특권은 뭐냐면 하나님과의 관계, 곧 제사장으로서의 의무입니다. 가족끼리 예배 드릴 때도 그 예배를 인도할 수 있는 권한을 받았고요. 그리고 그것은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 하나님으로부터 장자로서의 영적인 축복을 얻었다라는 이야기인 겁니다. 이게 바로 당시 유대 사회가 갖는 맏아들의 권리, 장자의 상속권입니다. 근데 말이죠, 오늘날이나 예나 똑같은 게 있어요. 여러분, 상속하면 떠오르는 게 뭡니까? 법적으로 상속이라고 하는 것은 누군가에게 자기가 가진 권리 또는 자기의 재화를 승계하는 행위를 법적으로 상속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대개 상속받는 사람은 뭐를 상속받기를 원하죠? 요즘에 자녀들이 뭘 받기를 원합니까? 아주 못된 자녀들은 말이죠, 부모 언제 가시는가 그거 기다려서 받기 원하는 게 뭐예요? 뭐 받고 싶으세요? 다 집 받고, 통장에 들어있는 거 그거 영 많이 붙어있는 거, 돈 받고 싶고, 때로는 무형의 거라고 해도 아버지가 남겨있는 무슨 자리 같은 거 받을 수 있나? 상속을 받는다면 번뜩 떠오르는 게 다 외적인 거예요. 그냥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 상속이라고 하는 것이 가능하려면, 예를 들어서 아버지가요, 상속을 주려면 그 상속을 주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을 해야 됩니까? 농사짓는 아버지가 그 땅을 자식에게 물려주기 위해서 그 얼마나 그 세월이 길었을까요? 그 세월 동안 뭘 했겠습니까? 땀과 수고와 근면하는 생활의 모습들이 그 안에 다 담겨져 있는 거 아니에요. 사람들은 상속을 하면 땅을 받는 걸 생각을 하지, 그 땅이 있기 위해서 아버지가 얼마나 고생했고 얼마나 노력했는가는 사람들은 상속받으려 하지 않는다 이 말입니다. 이게 문제 아닙니까? 오늘날 세상에 왜 상속이 이렇게 문제가 되고 있습니까? 오늘 이 이야기의 핵심은요, 우리도 모르는 새, 왜 이야기가 엉뚱하게 들리냐면 우리도 모르는 새 땅 받은 것만 생각합니다. 아버지로부터 상속권 받은 걸 땅 받은 것만 생각해요. 야곱이 받으려고 했던 건 그게 아닐 수도 있다는 생각을 못한다 이 말인 거죠. 오늘 이 이야기의 핵심은 맏아들의 권리의 핵심, 곧 장자의 상속권의 핵심은요, 외적인 특권을 받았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닌 거죠. 그 의미에서 무엇입니까? 보이지 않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보이는 게 아니잖아요. 숨은 보화 같은 겁니다. 비록 내가 아버지로부터 받는 게 없어도요, 내 아버지가 살아온 그 땀방울과 눈물이 나를 살게 하는 진정한 상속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린 믿지 못한다 이 말입니다. 그 누구도 내 아버지가 살아온 그 삶의 과거, 그 눈물, 그 고통에 대해서는 받으려 하지 않는다 이 말인 거죠.
에서가 모른 게 무엇이었습니까? 에서가 가볍게 여긴 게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특권, 아버지가 흘린 땀, 내 특권을 그는 몰랐던 것이죠. 오늘 맏아들의 권리를 중히 여기지 않았다, 가볍게 여긴 것은 바로 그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오늘 우리에게 주는 귀한 말씀 아닙니까? 야곱이 받은 맏아들의 권리, 그것은요, 다른 게 아니었습니다. 바로 아버지가 남긴 믿음의 토양이라는 것이죠. 그가 받으려 했던 것은 땅이 아니라, 눈에 보이는 땅이 아니라 바로 믿음이라는 토양, 그 땅을 받은 겁니다. 세상의 땅이 아니라 야곱이 받고 싶었던 것은 하나님 나라의 땅이었다 이 말입니다. 그 상속권은 그저 법적으로 이야기하는 아버지의 땅을 내가 받는 유산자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땅을 받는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자가 되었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곧 야곱이 에서와 달랐다는 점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무엇입니까? 곧 하나님이 주인 되는 것 아닙니까? 그의 마음의 토양은 무엇이었겠습니까? 내가 주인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 주인 돼. 그래서 복음의 씨가 뿌려져서 자리 잡을 수 있는 바로 믿음의 토양이 바로 야곱에게는 있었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오늘 이 본문 말씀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맏아들의 권리입니다. 혹시 우리들 가운데 그런 맏아들의 권리를 경히 여기는 분은 없습니까? 부모님들이요, 자식들에게 뭐 물려줄 생각하지 마십시오. 요즘에는요, 다 소용없다고 합니다. 재미 보세요. 그냥 본인이 즐겁게 사십시오. 그거 누구 줄 생각하지 마시고 잘 활용하시고, 자식들에게 뭐 주면 될까요? 여러분, 믿음 주십시오. 믿음의 유산. 내가 살아온 삶 가운데 복음의 씨앗이 자리 잡을 수 있는 그 토양을 주십시오. 하나님 나라를 물려주시라 이 말입니다. 오늘날 세상이 참 각박하지 않습니까? 부모가 자식을 미워하지 못하고 자식이 부모의 재물에 눈이 어두워서 서로를 헐뜯는 세상 아닙니까?
교회도 말이죠. 이 교회 예배당 한번 보십시오. 얼마나 아름다운가. 작지만요, 돈은 제법 갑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 앞으로 어떤 일을 해야 되는지 아십니까? 언젠가는 이것을 우리 후손들에게 물려줄 겁니다. 이 아름다운 교회를, 예배당을 물려줄 겁니다. 근데 이걸 물려받는 사람들은 잘 모를 거예요. 이 교회당이 어떻게 세워진 것인지. 이 교회당 속에서 그 수년 동안 많은 사람들이 어떤 눈물을 흘리며 어떤 기도를 했으며 어떤 헌신을 했는지 사람들은 모를 겁니다. 앞으로 100년, 200년이 지났을 때 무엇을 기억할까요? 우리가 물려줘야 할 게 이 교회 하나뿐이겠습니까? 저는 바라기는 앞으로 우리 후손들에게, 여기 있는 젊은 세대들에게 이 교회가 전달될 때는 이 예배당이 아니라 이 예배당 안에서 우리가 키웠던 꿈과 그리고 소망과 그리고 함께했던 믿음의 유산이 그들에게 전달됐으면 좋겠습니다. 2007년도에 <clears throat> 이 교회에 와서 이 교회를 세우기 위해 저와 함께 아주 수고를 많이 했던 분이 한 분 계십니다. 우리 조영곤 권사님이 저 뒤에 앉아 계신데 이 교회 곳곳마다 손이 안 닿은 곳이 없죠. 모든 곳곳마다 아마 그분의 땀이 있었을 것이고 기도가 있었으리라 생각합니다. 며칠 전에 <clears throat> 지금 암투병으로 힘들어하시는 우리 권사님을 찾아뵀더니 저한테 마지막 소원을 이야기하시더라고요. 그게 뭐였냐면 예배당에 꼭 와서 예배를 봤으면 좋겠다고. 가시는 한이 있더라도 가시더라도 꼭 교회는 들렸다 가고 싶으시다고 그러더라고요. 제가 오늘 담담하게 이야기하기로 했는데 지금 이렇게 뒤에 앉아 계시는 모습 보면서 참 감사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는 매주 아무 생각 없이 오는 이 주일이 그분에게는 그토록 기다리던 주일이었습니다.
오늘 이 날이 그렇게 손꼽아 기다리던 날이라고 금요일 날 저를 부르셔서요, 왜 이렇게 주일이 안 오는지 모르겠다고, 주일 교회에 꼭 가서 예배를 드리고 싶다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오늘 저희가 받아야 할 맏아들의 권리는요, 다른 것이 아닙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 심어지는 복음의 씨앗의 좋은 토양은 다른 것이 아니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오늘이 얼마나 중요한 날입니까? 오늘 이 주일을 한 번이라도 내 생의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내 생에 가장 기쁘고 즐겁고 행복한 날이라고 이 자리에 앉아보신 일이 있으십니까? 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복음의 씨앗, 참된 생명은요, 바로 그 마음에서 시작한다는 겁니다. 비록 우리의 육신은 언젠가는 몸이 다해서 소진하고 말지만 우리의 영은 30배, 60배, 100배의 열매를 맺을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가운데 멀지 않았음을 우리가 서로 소망하고 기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가, 우리 교회가요, 이 예배당 하나 남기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여기서 신앙생활 잘하고 우리의 눈물과 기도로 잘 세워서 우리 후대에게, 우리 젊은 세대들에게 물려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그 믿음의 유산을 받아서요, 우리도 함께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그래서 선교는 먼 곳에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오늘 지금 이 자리에서 우리 삶이 변화됨으로 진정한 선교, 참 사랑이 일어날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